2017 영어 독해와 작문 이찬승 Stand up for yourself. 자, 너 자신을 지지해라. 뭐 이런 글이네. 자, 그러면서 본문 1 첫 번째 be assertive. 자, assertive 하면 좀 뜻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뭐 단언적인, 확신에 찬 또는 뭐 주장을 하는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뭐 여기서는 그냥 be assertive, 자기 주장을 해라. 이 정도로 우리가 해석을 하자. 아니면 뭐 확신에 차라. 또 단언적이 되어라. 뭐 이 정도니까 참고로 약간 좀 <laughs> 한국말로 딱 꼭 집어서 하기가 좀 힘든데 어쨌든 그 정도의 느낌이라는 거 알면서 한번 내용을 한번 따라가 보자. 그리고 선생님이 이렇게 그 연두색으로 형광펜 친 부분은 조금 어법에 신경을 쓰면서 읽기 바라고, 그리고 밑에 보면 분홍색으로 친 부분이 있지. 이 부분들은 우리가 보통 나올 수 있는 순서라든지 문장 넣기의 단서가 되는 부분이니까 신경을 써서 보도록 할게. 자, 먼저 이제 어떤 뭐 케빈, 제이슨, 마리아 이런 아이들의 얘기가 나오네. 자, 먼저 케빈을 한번 보자. 때때로 나는 느낍니다. 여기서 like는 이제 접속사처럼 쓰인다. 자, 뭐뭐처럼. 그래서 뭐처럼 I'm pushed into doing. 내가 강요받는 것처럼 뭐 하도록? 뭘 하도록인데 그래놓고 이게 what 명사절이야. What 명사절은 어딘가가 빠진다고 했지. 빠져있는 자리가 여기네. 그럼 자, 해석이 어떻게 되는 거니? 다른 사람들이 내가 했으면 하고 원하는 것을 하도록 강요받고 있는 것처럼 느낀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딴 사람이 나한테 했으면 하고 하는 것을 내가 억지로 하는 것처럼 느낀다. 하지만 now I'm starting to speak up. 나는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뭐 하는 것을? Speak up. 목소리 높이는 것을. 그리고 자, 설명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뭐를? What I want. 내가 원하는 것을. 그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융합 명사로 쓰였네. 뒤에 여기 빠지고. 자, 케빈. 강요받는다고 느꼈는데 이제 얘는 목소리를 내고 있는 아이인가 봐. 말 그대로 이제 starts to be assertive 하는 아이라고 봐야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제이슨 보자. 17살. 나의 부모님들은 나를 충분히 믿지 않습니다. They try to make all of my decisions for me. 그들은 모든 나의 결정들을 하려고 했습니다. 나를 위해서 부모님들이 모든 결정을 대신해 준다. 뭐 이런 불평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마리아 보자. You can always avoid problems. 너는 항상 문제를 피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문제를. What's important? 얘가 주어지. 문장 명사지. What's important? 중요한 것은 is knowing. 아는 것입니다. 자, 뭘 아는 거니? How to solve those problems. 그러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지를 아는 것입니다. 라고 마리아 얘기했다. 뭐 첫 번째, <laughs> 여기에서는 뭐 그렇게 시험 나올 건 독지는 없지만 아까 어법적으로 선생님이 했을 때 이렇게 what other people want me to do 할 때 이 부분 뒤에가 빠지고 what 온다는 거 이 정도 체크하면 될 것 같아. 자, 그리고 본문 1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 자, 우리의 관계는 어떤? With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과의 우리의 관계는 can sometimes cause a lot of stress. 많은 스트레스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예를 들어 바로 이게 general한 얘기였고 이제 구체적인 얘기 들어가겠지? You might think. 당신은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자, 명사절이라 어디까지 가겠니? 끝까지 가겠지? 자, 뭐라고 생각할지도 모르니? 너의 부모님과 선생님들이 have too much control. 너무 많은 통제를 하고 있다고. 뭐에 대해서? 바로 너의 삶에 대해. 너의 삶에 대해 너무 많은 통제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Perhaps, 아마 it seems like you are unable to use your free time. 자, 그것은 보입니다. 뭐처럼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 like는 접속사로 쓰인 거야. 이 접속사 어디까지 가니? 쭉쭉쭉쭉 여기까지 가는 거야. 구조부터 잡고 보면 이 접속사 안에 부사절 because가 들어와 있어. 들어와 있고 그리고 여기서 the way 같은 경우는 요게 이렇게 돼 있다. 사실 이게 in, 전치사 in이 생략된 이렇게 전명구라고 보면 되거든. 자, 근데 워낙 빈도가 높은 곳에서는 이 전치사 삭제가 종종 일어나. 그래서 그냥 the way만 갖고 원래 the way 뒤에 관계부사 how는 완전히 탈락했잖니. 그래서 여기 뒤에 how 적으면 안 된다. How 없이 그냥 관계부사 이제 생략으로 관계부사처럼 이렇게 써야 되겠지. 그래서 해석은 구조는 이렇게 된다. 그럼 따라가자. 자, 아마 그것은 보입니다. 뭐처럼 당신이 당신의 자유 시간을 사용할 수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the way 방식으로. 자, 네가 원하는 방식으로 너의 자유 시간을 사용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인다 이거야. 왜냐하면 너의 친구들과 또는 학급 친구들이 classmate, 학급 친구들이 pressure, 너를 압박하기 때문에 뭐 하도록? 그들의 계획을 따르도록 압박하기 때문에 자, 뭐다? 네가 원하는 방식으로 자유시간을 사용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야. 아까 제일 서두에서 얘기했잖아. 좀 general한 이야기를 얘기했지? 다른 사람과의 우리의 관계가 많은 스트레스를 발생하는데 이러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나온다 이거야. 자, 그래서 이러한 상황 바로 나오지. 이러한 유형의 상황에서 자, 이런 것도 아주 좋은 문장 넣기나 순서의 단서잖니. 이러한 상황의 유형에서 you can use, 당신은 assertiveness skills. Assertiveness 하면 뭐 굳이 얘기하면 단호함 기술 또는 자기 주장을 펴는 기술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그냥 우리가 의미가 좀 머리에 잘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그냥 자기 주장 기술이라고 하자. 너는 자기 주장 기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래놓고 이건 to 부사적 목적이겠지? Stand up for yourself. 너 자신을 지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In a positive way. 바로 긍정적인 방식으로, 긍정적 방식으로. 자, 요거는 좀 체크를 하자. 요 어휘, 긍정적인 거. 보통 시험에 이제 적합한 어휘를 골라라. 아니면 잘못 쓰인 어휘를 골라라 할 때 이렇게 왜 negative 이런 식으로 positive, negative 반대말 있잖아. 반대말로 이렇게 쉽게 될 수 있는 것들은 단어 어휘 문제로 종종 나오거든. 그러니까 어쨌든 긍정적인 방식으로 너 자신을 지지하기 위해서 바로 자기 주장 기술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럼 바로 assertiveness skills, 자기주장 기술은 해놓고 여기 not only but also 들어왔네. But also. 그지? 자, 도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뭐 하는 것을, 자, 준사역이라서 여기 to 들어가도 되고 동사 원형해도 되지. Ing는 절대 안 된다. 꼭 기억해라. 자, 뭘 도울 수 있어? 네가 그 문제 다루는 것을 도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은 또한 도울 수 있습니다. 뭐를? 바로 스트레스의 양을 줄이는 것을. 어떤 스트레스? 네가 느끼는 스트레스의 양을 줄이는 것을 도울 수 있습니다. 자, help는 준사역의 영향을 받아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목적어 자리에 올 때도 동사 원형이 올 수도 있고 아니면 to 동사 올 수 있다는 거. 그거 정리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자, 본문 1에서 우리가 조금 유념해야 될 것은 뭐 어법은 선생님이 얘기한 대로 그 아까 선생님이 표시한 이런 부분들 어법 조금 조심하면 될 것 같고 이 부분은 왜 쳤냐면 이거 준사역 help하고 관련해서 선생님 표시를 한 거고 그 외적으로 이제 문장 그 순서나 그 다음에 이제 문장 넣기 요런 거에 대비해서 바로 for example, 그 다음에 in these types of situation 요 구조, 요 구조. 그리고 여기서 이제 첫 일반적인 메인에 관련된 메인에 해당하는 바로 좀 general한 이야기 던진 다음에 그거에 구체적인 얘기 가고 있다는 거, 그거 좀 정리하고 본문 1은 가면 될 것 같다. 자, 본문 2 같은 경우는 지금 assertiveness quiz 해가지고 뭐 어떤 단호한 퀴즈 또는 자기주장 퀴즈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는데 뭐 내용상으로 그렇게 뭐 나오진 않겠지, 시험에서. 대신 어법이나 이런 부분은 뭐 충분히 나올 수 있으니까. 그리고 요즘 또 너희들 주관식이 많이 나오잖니. 그래서 주관식에서 이제 문장을 만들어라 하는 식으로는 나올 수 있으니까 그 너무 그냥 휙 지나가지 말고 좀 꼼꼼하게 그래도 전체적으로 좀 한번 주관식에 대비해서 또는 아니면 어법 문제 대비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자. 자, here are some questions. 여기 몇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어디? 점검해야 할. 이건 형용사지. 뭐를 점검해? 뭐를 점검할? How well you express your opinion. 얼마나 잘 너가 너의 의견을 잘 표현하고 있는지를 점검할 그런 몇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how well이 되는 것은 왜 well이 왔니? good이 안 오고. 자, 원래 뒤에 자리에서 뭐가 빠져 있어? 뒤에 자리에 형용사가 빠진 게 아니라 부사 자리가 빠져 있지. 그렇기 때문에 how well이 있다는 거. 자, 그리고 1번 퀴즈 가보자. When someone treats you badly. 누군가가 너를 아주 나쁘게 다룰 때 do you talk to him or her about it? 너는 그 또는 그녀에게 그것에 대해 말합니까? Talk to. 뭐 대표적인 자동사지. 그래서 이렇게 to 와야 된다는 거. 자, 그 다음 when you know a friend is lying to you. 너가 알 때 뭐를 알아? 여기 that 빠졌겠지. 한 친구가 너에게 거짓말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때 do you say something? 너는 뭔가를 말합니까?
자, 그리고 3번. When someone sends you nasty text message. 누군가가 너에게 아주 고약한 또는 nasty, 불쾌한 텍스트 메시지를 보낼 때 Do you talk to the person about it? 너는 그 사람에게 그것에 대해 말합니까? 자, 그리고 4번. When you are waiting in line, 너가 줄 서서 기다리고 있을 때, 그리고 someone cuts in front of you, 누군가가 in front of, 너 앞에 끼어들 때, do you speak up? 당신은 목소리를 높입니까? 당신은 목소리를 높입니까? 이 얘기는 뭐 자신 있게 얘기합니까? 이런 뜻이겠지? 자, 그리고 5번. Do you confront someone? 너는 누군가와 직면합니까? 어떤 누군가니? Who is trying to embarrass? 너를 아주 창피 주려고 애쓰는 또는 speak ill of, 표현을 알자. speak ill of, 나쁜 말을 하는 거니까 욕하는 거지. 너에게 욕구를 하려고. 그러니까 너에게 아주 험담을 하려고, 안 좋은 말을 하려고 애쓰는 누군가를 직면합니까? 자, 6번. When a friend wants you to do something. 한 친구가 원할 때, 오형식이지? 뭘 원해? 네가 어떤 것 하는 것을 해놓고 어떤 것 뒤에 여기 명명동이 들어갔잖아. 바로 어떤 것 설명이지? 어떤 것? 명명동이니까 뒤가 빠져야 되겠지? 바로 이 자리 빠져야 돼. 네가 뭐야? 편안해하지 않는 어떤 것을 하기를 원할 때 Can you say no? 너는 no라고 말합니까? 자, 사실 이게 어법 문제로 낸다고 하면 이 문제 참 선생님 낼 것 같아. 왜냐하면 이렇게 이 명명동이 됐다는 거는 이게 관계사잖아. 그러면 뒤가 어딘가 빠져야 되잖아. 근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낼 수가 있단 말이야. 이 문장을 이제 틀린 문장으로 내고 싶어. 틀린 문장으로. 그럼 이렇게 내. When a friend wants you to do something, you are not comfortable. 이렇게 된단 말이야. With 없이 얘를, with, 예를 들어서 with를 없이 이렇게 딱 낸단 말이야. 그럼 너희들이 봤을 때는 you are not comfortable. 너는 편안하지 않아. 맞는 것 같아. 그지? 겉으로 보기에. 근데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 왜? 관계사라는 거는 이 something이 들어갈 자리가 있어야 되거든. Comfortable something. 말도 안 되는 얘기지, 이거는. 그지? 그러니까 이 뒤에 문장의 명사 자리가 빠지기 위해서는 꼭 전치사 with가 있어야 되는 거야. 알겠지? 그리고 comfortable with는 뭐 이거는 언어의 궁합이니까 전치사 with는 너희가 익혀야 되겠고. 그래서 어법 문제로 낸다 그러면 아주 좋은 문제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한다. 자, 그 다음 7번. Can you discuss family rules? 너는 가족 규칙을 토론할 수 있니? 뭐와 같은? Curfew 하면 뭐냐면 이게 그 통금 시간이야. 또는 그러니까 통금 시간과 같은 또는 허드렛 일과 같은 뭐 없이 with arguing, 논쟁하는 거 없이. 그러니까 막 논쟁하고 목소리 높이고 싸우는 게 아니라 그냥 discuss, 좀 토론을 할 수 있냐 이거야. 그리고 이거는 왜 시험에 나올 수 있느냐? Discuss는 이제 완전 타동사거든. 자, 완전 타동사라는 거는 전치사를 안 쓰는 거야. 바로 이렇게 명사가 오는 거야. 이런 걸 너희가 익혀야 되는 거다. 자, 그 다음에 8번. If someone is bullying you, 만약 누군가가 너를 괴롭히고 있다면 학교에서 do you tell a teacher? 너 선생님한테 말하니?
자, 그리고 9번. Can you tell your friends the truth? 사형식이지. 너는 너의 친구들에게 진실을 말하니? 뭐에 대해서? What you think? 너가 뭘 생각하는지에 대해. 그리고 who you are? 너가 누군지에 대해. 이렇게 진실을 말하니? 자, 그 다음 10번. Can you resolve conflict? 너는 갈등을 해결할 수 있니? 다른 사람들과 뭐 없이? Getting angry. 화를 내거나 그리고 공격적인 거 없이. 그러니까 공격적으로 되는 거 없이 이렇게 갈등을 해결할 수 있니? 자, 이때까지 질문들이 이제 쫙 했고, 그래서 뭐 if you answer no, 만약 네가 no라고 대답한다면 뭐에? Most of the question above. 위에 있는 질문의 대부분에 no라고 대답한다면 you need to be more assertive. 너는 더 좀 자기 주장을 펼칠 필요가 있다. 더 단언적일 필요가 있다. 이렇게 2번 되겠다. 자, 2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어법 문제로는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했다. 선생님이 아까 언급한 이런 부분들은 꼭 체크를 하고 그러면 이제 본문 3으로 넘어가자. 자, 이제 본문 3, The benefits of being assertive. 바로 자기 주장을 하는 것의 이점들이야. 자, 자기 주장을 하면 뭐가 좋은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자. 자, being assertive. 자기 주장을 한다는 것은 is 간단하게 respectful way. 어떤 예의 바른 공손한 방식입니다. 자, 어떤 방식? Letting, 사역이지. 자, 다른 사람들이 바로 알게 하는 뭐에 대해서? 너의 감정에 대해서 알게 하는 어떤 예의 바른 공손한 방식입니다. 자, 요 어휘 체크해야 된다. 공손한. 미리 얘기를 하면 이게 공손한하고 이제 우리가 또 나올 수 있는 게 respectable이지. respectable. respectable 하면 존경받을 만한. 왜 ABLA가 능력의 뜻을 나타내잖아. 존경받을 만한 이런 뜻이 되고 respective 하면 이게 제각각의, 각각, 제각각, 응? 이런 뜻이 되니까 알겠지? 요거 헷갈리게 나올 수 있는 거니까 요 어휘는 꼭 체크를 해놓도록 하자. 자, 그래서 assertiveness. 자, 이 자기 주장을 한다라는 것은 가능하게 합니다. 자기 주장은. 이건 뭐 대표적인 오형식이지. 뭐를? 네가 행동하도록. 어떻게? 너의 가장 최고의 이득 속에서. interest에는 관심이라는 뜻도 있지만은 이익 이런 뜻이 있거든. 여기서는 이익이야. 그러니까 너 자신에게 가장 이익이 되게, 이 얘기는 너에게 가장 유리하게 너가 행동하도록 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또 뭐하게 해준다? 이건 여기 병렬이야. 너가 뭐하게 해준다? 자, stand up for yourself. 너 자신을 옹호하도록 해줍니다. 뭐 없이? 어떤 뭐 걱정, 불안, 근심 없이 하게 해줍니다. 자, 바로 지금 assertiveness의 좋은 점을 얘기하지. 그지? 그리고 또 사람들, 관계사네 어디까지 가니?
자, 두 번째 동사 앞에까지 여기까지 가겠지? 그래서 끊임없이 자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은 실제로 have fewer conflict. 더 작은, 그러니까 거의, 여기서는 거의, 이거 few가 a가 없으면 거의 부정이거든. 거의 가지지 않는다는데 그거보다 더 비교급을 해놨어. 그러니까 해석할 때 이렇게 거의 갈등을 가지지 않습니다. 인생에서. 자, 왜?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이 이해하기 때문에. 뭐를? 정확하게 그들이 누구인지를 이해하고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느끼는지를 이해하기 때문에. 왜? 자기 어떤 감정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아주 예의 바른 방식으로 공손하게 드러내는 것. 알겠지? 그게 바로 이제 assertiveness니까 당연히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것이 자, 좋은 문장 넣기의 단서다. 그들의 관계를 향상시킵니다. 병렬이네. 그리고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can even make them healthier. 그들을 더 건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however, 하지만, 자, 이제 역접이 들어가겠지. 좀 좋은 면도 있지만은 또 이제 뭐야? 이런 좋은 점과 더불어서 조금 주의해야 될 점이 있나 봐. There are certain responsibilities. 어떤 책임감이 있습니다. 자, 관계사지. 어떤 책임감? 자기 주장을 하는 것과 함께 오는, 그지? 그런 책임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when your feelings, sharing your feelings, 너의 감정을 공유할 때 우리가 부사절에서 주어 비동사는 생략을 할 수가 있지. 자, 그래서 주절의 주어하고 you가 같기 때문에 뒤가 생략을 한 거다. 그래서 얘가 공유하는 능동이니까 이렇게 ing가 온 거고. 그래서 네가 너의 감정을 공유할 때 너는 주의해야 합니다. 뭐 하도록? Not to hurt. 다 to 부정사의 부정은 이렇게 to 앞에 오잖아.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상처 주거나 모욕을 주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서 don't confuse assertiveness. 자, 그러니까 어떤 자기 주장을 혼돈하지 마세요. 뭐랑? 어떤 aggressiveness, 공격성과 혼돈하지 마세요. 자, 공격적인 사람들은 are not respectful. 공손하지도 않고요. 예의 바르지 않고 그리고 쉽게 drive others away. 다른 사람을 몰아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쫓아보낸다. 떠나보내게 할 수 있다. 이 얘기지. 자, 그래서 이 aggressive, 이거 어휘 조심해야 돼. 왜냐하면 지금 aggressive하고 assertive 해가지고 막 계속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 글 같은 경우는, 자, 여기서는 이제 지금 어휘, 이 본문 3에서는 특히 어휘에 좀 특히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은데, 자, 이 assertive, aggressive, 아까 뭐 respectful 이런 부분들 조심해야 돼. 자, 어쨌든 공격적인 사람들은 공손하지도 않고 다른 사람들을 몰아낼 수 있대. 근데 반면에 왜? 지금 aggressive하고 assertive하고 대조가 되는 얘기거든. 바로 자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존중합니다. 그리고 아주 세심하게 관심을 기울입니다. 어디에? 그들의 감정에.
자, 알았지? 그래서 자, 이제 본문상 같은 경우 뭐 물론 지금 순서라든지 문장 넣기에 대한 단서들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연결사. 기본적으로 연결사는 너희가 꼭 체크해야 되는 부분이 될 거야. 그리고 그 외적으로 어휘 문제로 참 내기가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한다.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본 1과 1과 첫 번째 시간 여기서 마무리하고 나중에 후반부에서 나머지 본문 4, 5 다루도록 하자.